지난번에 자동카렌다 만드는 것을 이렇게 서식이 좀 허접하게 한 상태로 그냥 놔뒀어. 그리고 조건부 서식을 좀 넣는 것이 시간이 좀 걸려서 두 개로 나눈 거지. 요번에는 조건부 서식을 좀 넣어서 좀 이게 카렌다가 좀 카렌다답게 좀 예쁘게 좀 만들어 보자고. 그러면 서식에 대해서 여기서 특히 중요한 게 서식이 한번 이 하나의 범위에서 요 범위에다 지금 서식을 할 거란 말이야. 조건부 서식을. 그런데 한 범위에다가 서식을, 조건부 서식을 conditional format 요거를 범위에다가 하나만 할 경우에 논리식이 한 번 넣고 마는 것은 간단하지. 근데 여기에선 지금 생각을 해봐. 일요일은 바탕이 빨간색이고 문자는 흰색이고 이렇게 하고 싶고, 토요일은 파란색에 문자는 보이게 하려니까 흰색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보면은 이제 요것이 이번 달이고 요거는 지난달, 그 다음에 다음 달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요번에 3번은 이번 달에 일요일, 토요일이 아닌 일반 일자, 그것을 또 어떻게 해줘야 할 것 같고, 4번은 다른 달, 지난달이나 다음 달, 요것도 색깔을 뭐 회색 정도로 해서 희미하게 보이게 하는 것이 좋지. 그리고 벌써 서식이 이 하나의 이 범위에, 이 전체 이 하나의 범위에 논리식이 이게 서식, 조건부 서식을 위한 그 수식이 이 네 개가 들어가야 되는 거야. 네 개가 들어간다는 얘기는 이게 순서도 지켜야 될 것 같고, 그지? 그렇잖아. 만약에 일요일이나 뭐 토요일을 해놨는데 이번 달 것을 해버리면은 토요일, 일요일 날 했던 서식이 싹 오버랩이 돼버리잖아. 오버랩. 그지? 뒤집어 씌워지지. 오버랩이 돼버려가지고 이때 했던 서식이 말짱 헛것이 돼버리는 수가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요게 여러 개의 서식을 넣는 거, 하나의 범위에다가 여러 개의 서식을 넣는 것을 한번 경험해 보는 거야. 아, 그럴 경우에는 그렇게 해야 되겠구나. 여러 개의 서식, 논리식이 들어갈 때는 순서를 어떻게 어떻게 하고, 순서가 잘못됐을 땐 이렇게 바꾼 방법을 이렇게 해서 그 그 조건부 서식 층, 레이어, 그지? 레이어지. 레이어야, 레이어. 하나의 겹겹이 이제 층이 쌓여 있는 거란 말이야. 그것을 순서를 바꿔주면 되겠구나. 뭐 이런 거. 이런 거를 경험을 해볼 수 있는 좋은 샘플이야. 응? 이게 카렌다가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게 해줘. 응? 자동 카렌다가. 그리고 여기서 지금 첫째 날 기준을 잡았을 때 이게 뭐 수식이 엄청 복잡하잖아. 그리고 자동화가 안 돼 있어. 지금 이게. 여기서 일일이 날짜를 바꿔야 되니까 자동화되게 하자고. 그걸 고치자고. 그럼 여기서 연도, 그 다음에 월 이렇게 해줘. 그 다음에 여기다가 컨트롤 하나 달아매자고. 개발 도구에 가가지고 이때는 스크롤 바 하지 말고 스피너를 달아줘요. 스피너라고 있어. 스핀 버튼. 스피너라고도 하고 스핀 버튼이라고도 하고. 여기서 그냥 이렇게 Alt 키를 사용을 하는 게 좋고, 그 다음 월은 또 요거 복사해서 여기다 붙이자. 그쵸? 그리고 여기 컨트롤 서식을 이거를 연도니까 최소값을 2000년도로 해주고, 그 다음에 최대값은 2030년까지 할까? 2030. 셀 연결을 요 셀 바로 밑에 요 스피너가 있는 바로 그 밑에 안 보이게 여기서 그래서 D3로 해주고, 그 다음에 월은 요거 1월 달서부터 12월까지 12까지만 있으면 되지. 셀 연결을 역시 이것도 여기에서 밑에 한 칸 내려 3 안에 숨었어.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되면은 여기에 DATE 함수 써서 요값, 그치? 요값, 연도값, 그 다음에 월값, 그 다음에 날짜는 1일, 셀 서식을 YYY 연도, 월, 그 다음에 일자 이렇게 했어. 이렇게 했어. 자, 요거야. 요게 이제 기준이 되는 거지. 요거를 여기에서 이거 필요가 없지. 요거 이런 거 필요 없지. 요거 대신에 그냥 요거 참조하면 되고, 그 다음에 weekday에서도 요걸 지워버리고 요걸 참조하면 되지. 오케이? 됐어. 그러면 2000년 1월 1일이야. 그 다음에 2005년, 2008년, 2012년, 2020년까지, 2020년, 2020년, 2020년. 셀 서식을 요걸 다 지워버려야 돼. 이게 지금 날짜 기준을 잘못해가지고 이전에 해놨던 셀 서식을, 조건부 서식을 지워버리자. 그래서 규칙 관리 가지고 요거지 삭제. 이거 지난번 동영상 했던 거야. 자, 지워버려. 오케이, 됐어. 이제 됐다. 그 다음에 바탕색을 이거 해줄까? 요걸 해줄까? 오케이. 그 다음에 글자 색은 흰색으로 해주고, 그 다음에 테두리선을 여기를 테두리선을 흰색으로 해서 요거. 그래서 요건 조건부 서식이 아니니까 여기다 조건부 서식을 이제 여기다 걸어야지. 여기에서 조건부 서식. 그래서 규칙 관리를 들어가자. 새 규칙을 하지 말고 규칙 관리로 들어간 게 나아. 규칙 관리. 여기서 지금 규칙이 하나도 없단 말이야. 포맷 룰이 하나도 없는 거지. 새 규칙. 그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셀을 결정을 한다. 이거지. 여기는 지금 여기 활성화된 셀, 여기 WEEKDAY 요 값이, 요것이 이제 여기서 요거 하나, 요 활성화된 셀에서 여기다 요걸 주고 요걸 전체적으로 다 복사해서 붙여넣기가 되게 하려면은 요거를 상대주소로 해줘야 되겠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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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EKDAY, 요 weekday가 1이면은 1이 뭐야? 일요일이 요일 번호가 1번이란 말이야. 여기 요일이 여기 각각의 셀을 서식을 하는 거야. 각각의 셀에 WEEKDAY 값이 1이면은 채우기가 빨강이고 글꼴은 흰색이다. 확인, 확인, 확인. 여기 일요일 됐네. 규칙 관리로 들어가. 규칙 관리 들어가는 게 좀 편리해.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한번 규칙을 집어넣는다 이거지. 새 규칙. 이번에는 weekday가 어디에 weekday가 각각의 셀에, 그러니까 WEEKDAY 값이지, 요일 값. 여기서 각각의 값이니까 자동으로 쫙 상대적으로 주소가 변해야 되니까 F4 키 눌러주죠. 그래서 절대 행열 모두 상대. 이렇게. 요거는 7. 토요일은 요일 값이 7이지. 7. 요거는 서식을 파란색으로 해주자고. 파란색. 와, 알았어. 파란색. 요거로 했고, 요거. 글꼴은 흰색. 오케이. 오케이. 됐나? 오케이. 오케이. 이 지금 규칙이 두 개가 생겼어. 그러니까 논리식이 두 개가 생긴 거야. 확인. 이거 됐네. 됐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요번 달 표시를 하자. 요번 달 규칙 관리. 또 규칙 관리로 들어가. 새 규칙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하였을 결정. 이것도 역시 MONTH. 이번엔 MONTH 값이야. 아까는 WEEKDAY 값이었고 month가 요거. 여기 역시 마찬가지. 이것도 전부 열행 모두 변해야 되니까 이렇게 요 MONTH 값이 요 MONTH 값이냐 하는 얘기지. 요 MONTH 값. 지금 요번 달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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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그냥 절대주소로 놔두고 그냥 변하지 않을 테니까. 그래가지고 요거는 서식을 어떻게 할까? 채우기를 검정색으로 할까? 검정색으로 한번 해보자. 검정색 해놓고 글꼴은 굵게 흰색이지? 흰색 됐나? 그 다음에 테두리 선을 해줘야지. 테두리 선. 깜장색이니까 흰색으로 해야 표시가 나겠지? 테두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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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흰색으로 표현되는 거야. 여기 셀 딱딱 치는 게 여기 흰색으로 했기 때문에 셀이 선이 안 빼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자, 여기. 자, 근데 무슨 문제가 생겼어? 지금 요일값 했던 게 다 중복이 돼버렸네. 그지? 이런 이런 이런. 그지? 요건 요번 달이 아니니까 그냥 이렇게 됐고, 하여튼 간에 또 해. 그 다음 달, 그러니까 이번 달이 아닌 거, 다른 달 다시 하나 더.
규칙관리, 새 규칙, 수식을 사용할, 천천히 생각하면서 하는 거야. 천천히 생각을 해보면서 하는 거야. 그것이 MONTH 값이 어디가? 요 각각의 셀이니까 어떻게 돼? 전부 상대주소가 돼야 되겠지. 이렇게 상대주소가 아니면은 달값이 아니야. 달값이 틀려. 어디하고 틀려? 여기 달값하고 틀리는 거야. 여기 달값하고. 응? 달값하고 틀리면은 서식을 어떻게 주냐? 요거는 채우기를 무색으로, 회색으로 하는 건 좀 그렇겠다. 요걸 해줄까? 요걸 해주자. 요거. 이렇게. 이렇게. 글꼴을 어떻게 하지? 글꼴을 얕은 요런 색으로 해줄까? 그럼 잘 배일려나? 요걸 해주자. 요거. 이렇게. 진한 녹색으로. 그죠? 그 다음에 테두리선. 나도 그냥 확인. 4개가 됐어. 자, 그럼 여기가 됐네. 여기가 됐네. 그지? 이렇게 됐다. 그럼 요거를 다, 원을 바꿔볼까? 이렇게 됐네. 오. 10월 1일, 10월, 11월 1일. 잘 되네? 잘 된다. 근데 요일이 없어졌잖아. 요일이 안 나타나네, 요일이. 그지? 자, 이럴 때 어떻게 할까? 요일이 안 나타나네. 아, 이게 요일이 어디 갔지? 자, 이렇게 다시 잡고, 홈에서 조건부서식 규칙관리에 들어가서 이 요일이 밑에 있잖아. 이걸 위로 올려. 요거 방향키 있지? 위로 올려. 이렇게 또 이렇게 올리고 또 요것도 올려. 이렇게 이렇게 됐어? 확인. 그럼 요일이 이렇게 올라갔단 말이야. 그런데 여기에서 이게 다 지난달인데 지난달에 여기가 표시가 되니까 이거 기분 나쁘네. 요거 없애자. 지난달은 요일 표시 빨갛게 하지 마. 다시 요거 다시 요거 한번 해볼까? 이렇게 됐지. 아니야? 9월 9월 이렇게. 자, 여기서 여기 다른 달이야. 29, 30, 31. 아, 맞네 요거. 다시 요거 지금 요게 다른 달이야. 요게 다른 달, 요거 다른 달, 요거 다른 달. 이게 기분 나쁘잖아 지금. 요일 표시가 이렇게 됐는데 요게 요일 표시가 이 색으로 됐으면 좋겠는데, 자, 이러면 여기서 요걸 다시 하나 더해. 자, 가서 조건을 하나 더 넣어줄 것 같은데, 자, 여기서 요거를 규칙 편집 해가지고 요거를 and로 해주자. and 함수 해주고 month가 요거의 month가 월값이 요거 F4 키 눌러서 상대주소 해주고 요것이 요 month와 같다. 그러니까 달이 같다. 현재 선택된 달을 얘기하는 거야. 요것이 같고 그 다음에 weekday가 1일 때 해줘라 얘기지. 응? 이렇게. 오케이. 조건 하나 더 준 거야. 빠지게. 그러니까 지난달은 빠지게. 여기 됐지? 됐다. 이거 된 거야. 근데 이 문제네, 요거. 자, 하나 더. 여기서 규칙관리 토요일이 오지. 규칙 편집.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 and 함수 쓴다. 조건이 두 개다 이거지. 두 개인데 하나 조건은 달값이 이번 달이고 이번 달이고 month 요거 전체 셀을 다 커버해야 되니까 F4키 눌러서 상대 주소는 요 month 값과 같고 지금 해당 달, 요번 달 요거가 같고 콤마 찍고 요일 값이 7일 경우에, 그지? 응. 서식을 한다 이거지. 자, 그럼 확인, 확인. 됐다. 됐지? 오케이. 됐네. 그리고 요거 서식 좀 예쁘게 해주고 요것도 진한 색으로 해주고 요것도 바탕색을 노란색으로 해줄까? 이렇게 노란색 테두리 이렇게. 오케이. 그러면 이제 잘 되는 거야. 응? 오케이. 자, 이 조건부 서식 이거 하나 하면은 조건부 서식은 아주 이제 아주 이력이 나는 거야, 이제. 응? 여러 개의 하나의 같은 범위에 여러 개의 셀을 커버하니까 요게 기분 나쁘네. 요거 기분 나쁘네. 요럴 때는 셀 서식에 가서 맞춤에서 셀에 맞춤으로 해버려. 셀에 맞춤. 셀의 크기에 맞춰서 문자 사이즈가 정해지는 거야. 셀에 맞춤.
요걸 맞추겠다고 이걸 하면 이 카렌다의 균형이 깨지니까 요걸 셀에 맞춤을 해주고. 오케이? 오, good이다. 잘 됐어. 좀 정리해 보면은 이렇게 이 전체 범위, 이 범위에다 서식을 한다고 치면은 이렇게 돼 있잖아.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 열에서 이렇게 쭉쭉 돼 있는데 요거 하나만 선택을 해가지고 서식을 한 다음에 요거를 서식 내용을 여기다 복사해서 붙여넣어도 되고, 그렇지 않으면 그냥 전체를 선택을 해놓고, 여기다 그냥 서식을 하면은 이게 선택된 범위가 자동으로 복사해서 붙여진다고 생각을 하면 돼. 응? 그러니까 요건 엑셀 엔진이, 계산 엔진이 알아서 해준단 말이야. 이렇게 선택을 해 하고 할 경우에는. 근데 요거 선택하지 않고 요거 하나만 서식을 때를 잡아놓고 요걸 복사해서 그냥 전체 붙여넣어도 되고, 뭐 아무거나 편한 대로 하면 돼. 요것도 지금 색깔 같은 거는 뭐 각자가 그 필요에 따라서 자기가 좋아하는, 선호하는 색깔을 사용을 하면 되는 거고, 여기는 그냥 샘플로 눈에 띄기 좋게 검정색으로 하고 이렇게 했으니까. 그 다음에 역시 뭐야? 논리식, 논리값. 역시 이거를 이게 몸에 확 배지 않으면 엑셀은 내 거 아니야. 엑셀은 내 거 아니야. 그리고 계속 함수 같은 거 그냥 외워야 돼. 딸딸딸딸딸딸 외워야 돼. 논리식 논리값을 알면은 웬만한 그냥 뭐가 있어도 그냥 적절히 알아서 논리식 논리값. 이 논리식 논리값을 모르면은 이런 셀 서식 같은 것도 소가 뒷걸음치다가 쥐잡는 식으로 해버리고 만단 말이야. 그리고 이게 고치질 못해. 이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고 막 그런단 말이야. 근데 요게 논리식 논리값 제대로 알고, 그 다음에 참조 주소 형식을 알고, 요거 참조 주소 형식이 굉장히 중요한 거지. 여기서 지금 쭉 해보니까, 응? 여기서 하나 요거 했을 때, 서식을 했을 때 이렇게 복사해서 붙여진다고 생각을 하니까, 아, 요게 이쪽에 했으니까 이쪽으로 그대로 전점이 돼야 되니까 상대적으로 막 변해야 되겠구나, 주소가. 뭐 이런 센스를 자꾸 해보면서 말로는 알지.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다. 근데 막상 해보려고 그러면 안 된단 말이야. 이게 요 카렌다 같은 걸, 그러니까 요 카렌다 같은 것이 굉장히 좋은 샘플이야. 이렇게 해보면은 여기 카렌다 하나 만들면서 다양한 걸 지금 생각을 했잖아. 응? 다양한 뭐 도구를 사용을 했고, 컨트롤도 사용을 했고, 응? 함수도 많이 사용했고. 오케이?